자, 9월 8일 시장이 마감되었습니다. 내일 네마녀의 달이죠. 선물옵션 동시만기일이고, 선물옵션 동시만기일 전에 좀 시장이 크게 변동폭이 있긴 있어요. 근데 우리나라 시장 오늘 제법 조정 받았죠. 코스닥 0.77%, 코스닥 1.63%, 코스피가 0.77% 정도 조정을 받았습니다. 자, 지수 차트 잠깐 보면, 항상 우리가 에이치엘비를 보긴 하지만, 시장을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시장을 꼭 같이 보고 가는 습관이 좋아요. 자, 코스닥의 주봉 차트인데, 뭐 오선이 견고하게 잘 있죠. 예전 최고점이 1065포인트이기 때문에 이 포인트에 대한 조금 부담이 있어요. 즉, 종목도 전고점에 대한 부담이 있듯이 지수도 마찬가지죠. 자, 일봉에서 보시면 이렇게 이제 전고점 딱 근처 갔다가 밀린 거죠. 이게 바로 이제 이 그 네마녀의 말, 그러니까 네마녀의 날이라고 해서 이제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이 있어요. 내일이죠. 내일 그 맞이해서 꼭 이렇게 시장이 흔들리는 이 상황도 되고, 자, 아차하면 이 코스닥이 코스피 두 개 다 박스권에 갇힐 수 있는 그런 상황까지 오고 있죠. 자, 코스피 주봉 차트를 보면 5선 근처 잘 있죠. 이렇게 요거 깨면은 이전 선점까지 밀릴 수 있는 위험성이 있어서 좀 내일 변동폭까지는 조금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. 이 시간별 투자 동향을 잠깐 보면, 자, 이 코스피 시장에서 외국인이 팔고 나갔죠. 뭐 엄청나게 많은 물량은 아니지만 그래도 팔았고, 자, 기관도 전부 매도하였습니다. 개인이 홀 받았고요. 코스닥 시장도 보시면, 자, 이렇게 외국인의 매도가 있었고 기관의 매도, 양매도가 있었습니다. 원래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 전에는 항상 변동폭이 있으니까 약간 그때는 조금 좀 긴장하시는 게 맞아요. 저희들도 주식 오래 했지만 꼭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, 옵션 만기일 전만 해도 조금 그린데 선물옵션까지, 선물까지 겹치면 굉장히 시장이 좀 변동폭이 있는 편입니다. 자, 아침에 영상에서 제가 베트남 보건부가 10월 백신 3천만 도 이거 알려드렸죠. 나노젠 임상의 3단계, 이게 뭐지 결과가? 요거 제가 알려드렸고, 나노코박스 진행 상황을 같이 WHO와 공유했죠. 자, WHO 자꾸 공유하는 가장 큰 이유는 뭐죠? 마지막에 역시 최종적으로 이쪽에 승인을 바라보는 거죠. 자, 그리고 노바백스 백신이 모더나 화이자의 부스터로 큰 역할을 할 것이라는 헐박사, 이뮤노믹 대표의 헐박사 얘기가 있어가지고 요 영상도 제가 전정 영상에서 알려드렸습니다. 자, 이 헐박사의 이 이뮤노믹이 왜 중요하냐면 에이치엘비가 바로 미국의 이뮤노믹 지분을 인수했기 때문이죠. 그래서 이것과 관련해서 볼 거고, 자, 에이치엘비 제약의 향남공장 리보세라닙 생산기지. 이 향남공장에는 삼성제약권 인수인데 그 리보세라닙 생산기지를 키운다는 거죠. 이 모든 관련된 영상, 동영상을 다 전에 영상에서 알려드렸으니까 제 재생 목록 가면 이렇게 에이치엘비 코너가 있어요. 여기 보시면 돼요. 그리고 따로 뭐 스푸트니크, 셀트리온 여러 가지 쭉 있으니까 코로나 치료제 관련해서 그중에 좀 관심 있으실 만한 거 보시면 되고, 우리는 여기서 이제 이 핵심되는 기사들도 살펴봤는데 머리글만 따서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전에 앞서서 우리가 선물 옵션 동시 만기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게요. 왜냐하면 이 선물 옵션 동시 만기 물론 이제 많은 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그래도 한 번 더 또 체크하실 겸 보고 가겠습니다. Double Witching Day라고 하죠. 선물과 옵션이 만기에 겹치는 날, 이거를 두마녀의 날이라고 하죠. 자, 이 선물과 옵션이 동시에 만기가 되는 날을 말하는데 선물의 만기일이 보통 3월, 6월, 9월, 12월 둘째 주 목요일이에요. 자, 이게 선물 만기일이고 옵션 만기일은 언제냐면 매달 두 번째 목요일이에요. 자, 매달 두 번째 목요일, 그러니까 매달 둘째 주 목요일이죠. 그러니까 선물 만기일인 3, 6, 9, 12 이렇게 이 두 번째 목요일하고 그러고 옵션의 매일 두 번째 목요일이 만기일이니까 요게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선물과 옵션의 만기일이 겹치는 날을 바로 이 두마녀의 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이제 이 네마녀의 날이 있는데 이 네마녀의 날은 주가지수 선물과 옵션도 겹치지만 개별 주식 선물 옵션 요 네 가지 파생 상품이 다 겹치는 날이 있어요. 이게 바로 네마녀의 날인데, 자, 네마녀의 날 또한 역시 3월, 6월, 9월, 12월 둘째 주 목요일. 그러니까 결국은 Double Witching Day가 네마녀의 날하고 같은 거죠. 자, 이렇게가 됩니다. 그래서 이 네마녀의 날의 이름이 붙은 가장 큰 이유는 선물과 옵션의 만기일이 겹친 날에 어떤 변화가 일어날지 아무도 예측할 수 없다는 의미에서 이 네마녀의 날이라는 이런 말을 쓰죠. 이 마녀의 날이라는 이렇게 그래 생긴 거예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 네마녀의 날 전에는 꼭 항상 우리나라 이 지수라든가 또 종목들이 많이 흔들리는 이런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. 따라서 오늘 우리나라 종목들도 꽤 흔들렸죠. 결국 이제 가끔 이런 경우가 있어요. 외국인들이 잘 사모으는데, 자, 이 외국인들이 잘 사모아서 이 종목이 외국인들이 많이 샀네 하고 안심하고 있는데 또 외인들이 매도를 해가지고 자, 이렇게 주식이 무너지니까 어떤 분들이 외국인 손해보고 파나? 왜 주식이 손해보고 팔지? 왜 무너지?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인데 사실은 이 현물 시장에 외국인들은 선물 옵션 시장에도 크게 베팅을 해놓기 때문에 이걸 맞추기 위해서 이 현물 시장을 매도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. 이런 경우에는 그런 현상들이 생깁니다. 그래서 외국인들이 지금까지 잘 샀는데 매도를 해가지고 우리 주식 엄청 안 좋은 거 아니야? 이 회사가 무슨 문제 있는 거 아니야? 이렇게 생각할 건 아니고 결론적으로 이 선물과 옵션, 선물 옵션 시장에 대한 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우리 현물 시장을 이렇게 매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인 네마녀의 날 같은 경우에 상당히 시장이 흔들리고 변동폭이 센 게 맞아요. 자, 내일이기 때문에 오늘 우리나라 시장도 약간 변동폭이 있었는데 내일 하루까지는 변동폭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자, 얼마 전만 해도 <clears throat> 이 외국인 순매수 종목이 항상 HLB나 HLB 생명과학이 있었죠. 근데 오늘은 외국인 순매도 상위 종목에 1등의 HLB가 올라왔습니다. 자, 금액으로 286억 정도죠. 그리고 여기에 HLB 생명과학도 있어요. 128억 원. 그리고 이 제가 매일 살펴보는 이 스푸트니크 관련주 중에 휴온스 글로벌도 9위에 있습니다. 44억 원 있고요. 자, 이렇게 보면 전체적으로 펄어비스, 이 코스닥 시총 상위에 있는 종목들이 셀트리온 헬스케어 이렇게 전부 외국인 순매도가 돼가지고 이렇게 타겟이 됐죠. 자, 이건 어쩔 수 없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이 되면 이런 변동폭이 커지기도 합니다. 잠깐 공매도 잠깐 보고 갈까요? 우리 아주 그냥 셀트리온하고 에이치엘비는 공매도 세력들이 조금 있어서, 자, 9월 7일자를 보면 이 대차 이 수량도 좀 늘지만 상환 수량도 방금 많이 늘고 공매도 비율은 그렇게 세지 않은 것 같아요. 공매도를 보면 에이치엘비는 뭐 0.9, 오늘 조금 나왔네요. 그죠? 오늘 2.95%. 자, 참고로 이 금액이 65억 6,500만 정도 나왔어요. 그죠? 65억 6천만 정도 나오고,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을 보면 자, 공매도가 3.57%, 54억 7천만 정도 나왔습니다. 좀 만만치 않죠? 그래도 공매도 세력들이 에이치엘비 그룹주들하고 셀트리온, 자, 이렇게 오랫동안 살펴보고 있는데 공매도 타겟이 많이 되고 있어요. 그만큼 또 코스닥 시장에서 시총이 높다 보니까 그만큼 또 공매도들이 많이 들어와 있는 게 사실입니다. 자, 어쨌거나 이렇게 공매도들이 들어와 있고, 대차잔고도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도 오늘 많이 늘진 않았는데 어쨌거나 상환 수량도 많고 이렇게 또 대차 수량도 있는 이런 상태고, 크게 뭐 공매도가 좀 걱정되긴 하는데 아직 엄청 위험하다거나 그런 상황은 아니고, 오히려 많은 호재를 갖고 있기 때문에 더 크게 올라갈 경우에 공매도 숏커버링까지도 들어올 수는 있죠. 하지만 그건 누구도 몰라요. 단지 우리가 에이치엘비를 바라보는 시각이 그렇기 때문에 그린 거고, 언제든지 시장은 우리하고 반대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항상 대응을 철저히 하셔야 되는, 그러니까 준비를 해야 되죠. 자, 이 공매도와 대차거래 정보는 참고로 매매일 익일에 조회가 되고, 이 대차거래 정보는 한국예탁결제원, 한국증권금융, 증권회사의 합산 정보를 금융투자협회에서 제공한 자료고, 저는 이 자료를 참고로 지금 구독자분들한테 설명드리고 있고, 언제든지 약간의 오차나 변화는 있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요거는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에이치엘비의 이 차트를 보면 먼저 <clears throat> 뭐 크게 장기 추세는 별 이상이 없고요. 단지 주봉에서 오늘이 수요일이죠. 자, 이제 목요일, 금요일 이번 주 거래일이 이 거래일 남았어요. 제 영상을 자주 보시는 분들은 알지만 제가 항상 5주선을 엄청 강조하는 면이 있고, 또 변곡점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데, 저번 주에 못 들어준 변곡점이 여기에요. 여기. 이게 19년도 11월 달에 요 자리. 여기를 저번 주에 꼬리 달고 못 들어줬죠. 자, 이번 주에도 아직은 못 뚫고 있어요. 오늘이 수요일입니다. 만약에 목요일, 금요일 날 이 자리를 딱 뚫어주고 나가서 여기가 새로운 지지선이 되면 무조건 홀딩. 이 밑으로 내려올 일이 없죠. 그죠? 근데 여기를 못 들어오면 일단 조정은 들어올 수 있어요. 조정 들어오게 되면 예전에 밑에 있는 이 큰 공간을 거래량을 싣고 뚫었기 때문에 요 밑으로 들어오기가 힘들죠. 자, 그래서 여기까지 밀릴 수 있는 조정이 들어올 수는 있어요. 이게 5주선이죠. 자, 5주선의 가격이 46,000, 52,000, 53,000원대라 생각하시면 돼요. 여기까지는 만약에 조정이 들어올 수 있고, 한 번에 들어온다기보다 이렇게 서서히 조정이 들어오겠죠. 이렇게 들어올 수 있고, 자, 일봉에서 보시면 이 21선의 가격이 결국 5만원대이기 때문에 20일 따라 올라가 있죠. 이렇게. 자, 21선이라는 게 20일간의 평균 가격 선으로 그렸다고 생각하면 편하죠. 이렇게 따라 올라갈 건데 결국은 이렇게 캔들이 만날 수 있다는 얘기죠. 그래서 21선 잘 지켜주고 다시 돌아 나갈 때 굉장히 중요한 2차 매수 타이밍이 됩니다. 그래서 월봉에서 장기적으로 추세가 살아있고 예전에 매물대를 다 빠이빠이 시켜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 추세는 쨍쨍하게 잘 유지가 되어 있어요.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 뭐 이런 또 지수에 대한 이슈 이런 것들 무너질 수 있고, 만약 무너진다 하더라도 결국은 주식은 지켜줘야 될 자리만 잘 지켜주면 돼요. 요걸 깨면 당연히 추세는 깨지지만 그렇게 되기 조금 힘든 게 맞죠. 이렇게 대량 거래가 들어와서 있었기 때문에 사실은 가벼운 조정은 들어올 수 있어도 이 자리까지 깬다 이러기 좀 힘들 것 같아요. 물론 시장은 우리가 생각한 대로 또 그렇게만 움직이지 않아서 21선을 깬다거나 5선 이탈하면은 조금 더 추세가 강하게 무너질 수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합니다. 제가 오전에도 말씀드렸듯이 항상 주식이 밑에서 100% 이상이 올라왔기 때문에 조정이 들어오면 아, 이제 조정 들어올 때도 됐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제일 마음 편합니다. 자, HLB 생명과학은 좀 더 강한데, 자, HLB는 5일선을 살짝 이탈해 놓은 거에 반해서 물론 이탈했다고 이 주식이 장기적으로 추세가 깨진 게 아니라고 그랬죠. 추세는 항상 장기적인 추세는 월봉, 주봉 이런 데서 보는 거예요. 일봉은 매수매도 타이밍 잡죠. 자, 일봉에서 이 5일선 한번조차 이탈하지 않고 있죠. 굉장히 강한 모습. HLB 생명과학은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, 주봉에서 보면 예전에 이 뚫어줘야 될 변곡점을 뚫고 나갔다고 그랬죠. 이 자리가 됩니다. 여기를 뚫을 때 엄청난 강한 대량 거래를 갖고 뚫었기 때문에 이 밑으로 이탈하지 않는 게 엄청 중요해요. 그래야 이 추세가 유지가 돼요. 깨지 않을 것 같죠. 이 19년도 10월 달에 이 10월 달 형성된 최고점이 22,750원인데 요 끝을 왔다가 요걸 뚫어주고 여기를 새로운 지지선으로 만들면 여기가 다시 한번 딛고 올라갑니다. 이게 주식의 원리죠. 이거 만약에 못 뚫고 자꾸 떨어지면 결국 조정이 들어오죠. 추세가 우하향으로 바뀌는 게 아니라 조정이 들어올 수 있다는 거죠. 자, 추세가 우하향으로 한번 꺾으려면 5선 같은 걸 깨면 되는데 아직 그런 지표는 보이진 않고 아주 특별한 악재로 인해서 이렇게 일자로 쫙 내려쏘지 않는 한, 자, 가벼운 조정이 들어왔을 때 이렇게 21선이 따라 올라가서 자연스럽게 21선 만나고 돌아나가는 이런 그림이 그려지는 게 정상입니다. 그래서 만약에 조정이 들어오면 아, 이제 조정이 들어올 때도 됐구나. 자, 저점이 9,000원 하던 주식이 이제 22,000원 갔으니까 들어와도 뭐 하나도 이상하지 않은, 자, 이런 모양새입니다. HLB 제약은 딱 21선 밑에서 멈췄죠. 아까 제가 낮에 영상 찍을 때 21선 이탈하지 않는 게 중요하다고 그랬는데 아직 이탈하지 않고 있죠. 내일 선물옵션 동시 만기 내만의 날을 맞이해서 만약에 내일 이 자리 이탈 안 하고 잘 버텨주면 돌아나갈 수 있고요. 만약 이 자리 이탈하면 일단 추세는 약간 깨질 수 있어요. 그리고 왜냐하면 HLB나 HLB 생명과학은 월봉 H가 높지 않지만 이 친구는 10배 가까이 올라가서 여기서 조정받는 거기 때문에 조금 더 무너질 수 있다는 이런 생각이 들고요. 자, 주봉에서 일단 5선 이탈하지 않으면 추세가 유지가 돼요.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고요. 일단 이번 주 목요일하고 금요일이 남았기 때문에 5도선을 잘 지켜볼 필요가 있어요. 근데 5선 깼다 그러면 추세는 이전 고점들까지 밀릴 수 있어요. 그래서 이전 고점까지 밀렸을 때 21,500원대를 이탈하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. 예전에 고점을 다 뚫어놨기 때문에 이 거래량이 들어와서 요 밑으로 깨지지 않아야 여기가 새로운 지지선이 되고 돌아 나갈 수 있습니다. 자, 넥스사이언스를 보면 마찬가지죠. 월봉에서 추세는 잘 유지가 돼 있고, 자, 주봉에서 보셔도 이렇게 앞에 있는 이 변곡점에서 잘 끝났습니다. 종가가 잘 끝난 거죠. 항상 종가 체크는 이래서 하는 거죠. 아, 깨야 될 자리 깼나? 이 걱정되니까. 근데 깨지 않았고, 자, 21선도 아직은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. 매일 살펴볼 HLB 파워죠. 같이 보는 건데, 역시 뭐 이 친구는 크게 생각할 거 없이 박스권에 있어요. 2,000원 초반, 2,800원, 2,000원 초반, 2,800원. 근데 은근히 이 친구 박스권 갖고 놀면 수익률이 괜찮아요. 자, 보시면 월봉에서 5개선이 잘 지켜주고 있죠. 내일이 관건인데, 역시 내일 선물옵션 동시 만기를 맞이해서 크게만 안 밀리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투자자 매매 동향 잠깐 챙겨보면, 자, HLB부터 볼게요. HLB를 보면 여기 많이 팔았죠. 역시 뭐 금융투자도 팔고, 이게 항상 그 동시 만기일 전에 이런 현상이 일어나니까 이건 조금 잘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. 그 주식 오래 하신 분들은. 자, HLB 생명과학도 역시나 이렇게 많은 매도 물량이 있죠. 외국인들, 자, 그리고 기관들까지 많은 물량이 있고, 자, HLB 파워도 역시 계속해서 이렇게 보면 외국인들이 매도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또 하나 이 넥스사이언스 보면 외국인들이 꾸준히 매수하다가 이렇게 매수하다가 요번에 매도세가 오늘 하루 처음 들어왔죠. 여기 바로 선물옵션 동시 만기에 대한 영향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. 이 점은 주식하면서 항상 조금 생각하시는 게 좋고, 매달 둘째 주 목요일이 옵션 만기일이죠. 아까 말씀드린 대로. 그리고 여기에 3, 6, 9, 12가 선물 만기일이기 때문에 동시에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이 되고 내마녀의 날이 됩니다. 그런 것까지 좀 밀린 거고, 어차피 조정 들어와도 지금까지 올라온 폭이 꽤 있기 때문에 아, 조정 들어올 때가 됐구나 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편하고, 그 회사가 어떻게 된 거 아니야, 뭐 큰일 난 거 아니야 이런 것보다는 아무래도 기술적으로도 조정이 들어올 만한 위치라고 생각하는 게 마음 편할 것 같습니다.